너가 작성한 이 수식의 매매 전략을 설명해 봐.
좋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만든 이 수식 지표명, 강도 기반 수급 파워 지표, 수식 요약, OBV, 단순 OBV, norm, 오비브이를 영, 백으로 정규화, 최근 norm len 기준 상대 위치, signal, norm의 지수이평, 수급 평균 흐름, 모멘텀, 수급 변화 속도. 이 수식을 기준으로 한 실전 매매 전략은 이렇게 정리됩니다. 일. 매수 전략 조건, 마이너스 norm per 이십, 그리고 모멘텀과 영을 상향 돌파 의미, OBV 기준으로 수급이 침체 구간에 도달한 상태에서 수급이 다시 살아나는 흐름이 감지된 것입니다. 흔히 말하는 세력 유입의 초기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략, 선매수 또는 분할 매수 진입, 직전 저점 이탈 시 손절. 이. 추세 매매 전략 조건, norm signal이고 둘 다 상승 중 또는 모멘텀 영, 지속 의미, 수급 흐름이 강세이며 현재 진행 중인 매수세가 유지되는 구간 전략, 보유 유지, 눌림목에서는 추가 매수 가능. 매도 또는 청산 전략 조건 일, 마이너스 norm 오고 팔십 과열 구간, 그리고 모멘텀이 하락 반전 조건 이, 모멘텀 하향 돌파 의미, 수급이 과열되었고 매수세가 꺾이기 시작하는 구간, 세력이 일부 매도 또는 이탈하는 시점일 가능성. 전략, 부분 매도 또는 전량 청산, 관망 전환. 요약, 매매 흐름 구간, 수급 조건 전략, 미국기, 매수 초기 norm 이십, 플러스 모멘텀 상향 돌파, 진입 타점, 상승 추세, norm signal, 모멘텀 영, 보유 추세 대응, 과열 구간, norm 팔십 플러스 모멘텀 하락 반전, 매도 또는 익절, 꺾임, 모멘텀 영, 청산 또는 관망. 이 전략을 그대로 조건 검색식으로도 만들 수 있고 원하시면 이 지표에 맞는 알림 신호도 제작 가능합니다. 바로 만들어 볼까요?
어, 만드는 거보다 그러면 이 모멘텀이 꺾이면 매도 시점으로 봐야 돼?
맞습니다. 핵심만 딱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모멘텀이 꺾인다는 건 equal 수급 강도의 속도가 둔화되거나 반전된다는 뜻이에요. 즉, 모멘텀가 하락 전환되면 세력의 매수 흐름이 멈추거나 약화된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전에서는 다음처럼 대응합니다.
모멘텀 꺾임, 매도 시점, 모멘텀가 영을 상향 돌파할 땐 매수 신호, 모멘텀가 피크 찍고 하락 전환, 그 시점부터 매도 또는 수익 실현 경계 구간, 특히 norm 팔십 과열 구간에서 모멘텀 하락 전환이면 우선 청산이 유리. 결론적으로 open quote 이 지표에서 가장 강력한 매도 시점은 모멘텀가 꺾일 때, 특히 과열 구간에서 꺾일 때입니다. Close quote. 필요하시면 이 타이밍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신호 검색 수식도 바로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예, 모멘텀가 이전보다 작아졌을 때 조건 등 만들어 볼까요?
아니, 근데 보통 모멘텀이라는 게 어, 과열 구간으로 가지 않고 오비브이가 과열 어, 구간으로 가고.
보통 모멘텀이란 게 뒤에 어떤 이야기를 하시려던 건가요? 혹시 일반적인 모멘텀 지표와 우리가 만든 수급 모멘텀의 차이를 말씀하시려는 건가요?
아, 수급 모멘텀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수급 모멘텀이라는 지표가 있잖아. 그러면 그 지표는 과열 구간으로 어, 가는 경우가 드물어.
맞습니다. 정말 핵심을 짚으셨어요.
그러면 오비브이가 과열로 가고.
수급 모멘텀이라는 개념은 수급이 얼마나 빨리 강화되고 있는지를 측정하는 지표인데, 말씀하신 대로 이 지표의 성격상 과열 상태에서 계속해서 강해지기보단 고점 찍고 꺾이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topic 왜 그럴까요? 일. 수급은 파동처럼 들어왔다가 빠지는 특성이 있어요. 꾸준히 유입되기보다는 단기 급격히 유입, 정체, 이탈 흐름을 보입니다. 이. 그래서 모멘텀은 주로 변화 시점을 알려주는 역할에 더 강합니다. 올라가는 구간보다 꺾이는 구간에서 경고 역할이 명확하죠. 그래서 실전에서는 과열 구간까지 모멘텀이 가는 경우 자체가 드물고 대부분은 침체 상태, 모멘텀 상승, 일정 수준에서 꺾임. 이 꺾임이 바로 매도 시점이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open quote 수급 모멘텀은 정점 찍고 꺾일 때가 의미 있는 구간이고 과열 구간까지 도달할 정도의 연속 수급은 아주 강한 랠리에서만 나옵니다. Close quote. 이 지표는 그래서 고점 매도보단 수급 변화 초반 캐, 캐치가 더 핵심이에요. 이런 포인트로 조건식도 잡아야 정확합니다. 계속 같이 발전시켜 볼까요?
일단은 이 지표 활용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 같고, 어, 일단 오비브이가 과열이고 모멘텀이 꺾이면 매도 시점으로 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
네, 정확하게 정리하셨어요. 딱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모멘텀이 침체를 벗어나서 올라갈 때, 그리고 오비브이가 상승을 하고 수급 파워선이 상승하면 매수 시점으로 본다?
강도 기반 수급 파워 지표 활용. 핵심. OBV 중 과열 상태, 예, 노멀 팔십, 수급이 이미 많이 들어온 상태, 세력 유입 후 고점 부근. 그 상태에서 모멘텀 꺾인다. 즉 모멘텀 값이 감소하거나 영 하향 돌파, 예리 조합, 매도 또는 수익 실현 타이밍. 그래서 핵심 포인트는 이거예요. Open quote, 과열된 수급 흐름이 약해지기 시작했는가? 이걸 OBV, just momentum 꺾임으로 체크하는 거죠. Close quote. 이 기준을 알고 계시면 나중에 조건 검색식이나 자동 신호에도 정확하게 응용하실 수 있어요. 혹시 다음엔 매수 타이밍도 같이 정리해 드릴까요?
어, 매수 타이밍도 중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 매수 타이밍은 모멘텀 영선 돌파를 봐야 되나? 아니면 오비브이의 영선 돌파를 봐야 되나?
그쵸. 매도만큼이나 매수 타이밍이 핵심입니다. 지금 만든 강도 기반 수급 파워 지표를 기준으로 매수, 매수 타이밍 명확 두 가지 시나리오로 정리해 드릴게요.